예수님이 종종 하나님과 자신의 친밀한 관계를 이야기할 때에 아버지다, 내 아버지다, 그렇게 고백하는 대목이 성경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이 본문에 보면 너희 아버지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정말 치밀한 관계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정말 치밀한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러한 단어가 바로 우리 아버지라는 단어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오늘 서두에 일러주시면서 그 아버지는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너무나 가까이 계시고 자상하고 그리고 사랑이 많은 그런 분인 것을 인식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아버지의 관계를 인식시키면서 또 하나의 단어가 그 아버지의 관계를 더욱더 밀접하게 해주는 그런 단어가 본문에서 소개되고 있는데, 그 단어가 바로 자비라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자녀 사이에는 바로 이 자비라는 단어가 소속되고 그 속에 큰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는 바로 자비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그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우리에게 자비하신 그 모습처럼 무리들에게 그리고 성도들에게 일러주시기를 너희도 자비하라, 그렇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과거에는 감히 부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그러한 대목이 과거에는 부를 수 있는 이름 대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랍비들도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게 되면 침묵을 합니다. 침묵을 하고 온몸으로 하나님을 느낍니다. 그리고 다시 성경을 읽기 시작합니다. 구약에 있어서 성경을 기록하는 이들의 모습은 어떠했다 그랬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에 나오게 되면 멈추고 붓을 빨고 목욕을 재개하고 와서 다시 그 성경을 기록을 할 정도의 이름이 바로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에 자비롭다 하는 이 자비를 빼놓고 나면 그 이름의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치밀한 그 관계를 이야기할 때 자비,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비를 본받도록 하라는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속성을 본받는 부탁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마태는 이 자비를 의미하고 해석을 해갈 때에 그 속에 온전이라는 단어와 함께 어우러져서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언뜻 떠오르잖아요. 내가 온전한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오늘 하나님이 자비하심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그래서 자비 속에는 온전이라는 단어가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내용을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우리가 어떻게 해서 온전한 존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어떻게 온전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온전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자비로우면, 그 자비를 통과하게 되면 온전의 길을 들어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가 자비와 온전을 이렇게 공유하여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새벽 시간에 주님의 성품을 닮기 위하여서 무단히 노력을 하고 애써왔던 우리의 모습을 뒤돌아보게 됩니다. 뒤돌아보면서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이 자비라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너희 아버지 자비하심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인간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이제 신의 속성을 닮아가는, 온전의 속성을 닮아가는 그 가운데에 바로 이 자비라는 것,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 가운데에 바로 이 자비라는 이 성품을 닮아야 되는 필연적인 성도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는 것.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지요. 소극적인 그러한 사랑의 표현도 있지만 적극적인 그러한 표현을 이야기할 때에 바로 하지 말라는 표현보다도 하라는 표현은 오히려 적극적인 것이다. 하지 말라는 것은 소극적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면 하라는 것은 바로 가장 적극적인 표현을 할 때 하라는 표현인데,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내가 자비한 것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하나님이 자비로움 같이 자비하라. 내가 온전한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런 모든 의미 속에 하라는 의미죠. 그 하라는 의미 속에 필연적인 이 자비. 그럼 도대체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누구에게 자비해야 되겠는가? 자비의 대상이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자비의 대상에 첫 번째 삼아야 될 자비의 대상이 있습니다. 제가 이 자비의 대상의 첫 번째를 이야기하다 보면 가장 부끄러움을 느끼고, 그리고 가장 말씀을 전하면서 제 자신의 정말 과연 이 말씀이 정말 전해야 할 수 있을 정도의 말씀이 나에게 되는가 하는 그 정도의 질문을 던지는 부끄러운 대목입니다. 누구인가? 바로 부모입니다. 첫 번째는 부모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사랑의 대상은 부모입니다. 돌아보면 제가 참 부모님에게 목회한다라는 그런 이유와 핑계와, 그리고 가까이 하지 못하고 여러 모임과 등등의 모든 일들을 회피하고, 그리고 멀어져서 변방에 있는 그런 자식처럼 느껴져서 굉장히 이 대목을 설교를 하게 되면 제 자신을 향하여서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사랑의 대상이 부모다. 우주를 통틀어서 가장 사랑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의 대상이 누구인가? 우주를 통틀어서 두 번째 대상은, 자비를 베풀어야 될 그 대상은 부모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모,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번성케 되는 데는 바로 이 부모를 통하여 그 번성의 일들을 행해왔기에 우리는 그 부모를 통하여서 사랑을 받고 이 땅에 태어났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부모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인데 그 중에 제일 먼저 첫 번째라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마땅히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 것을 놓쳐서는 아니 된다. 자비를 베푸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고 또 그들의 말씀, 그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그리고 기쁘게 해드리고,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속에 가장 자리 잡아야 될 첫 번째 자비의 대상이다. 오늘 행여나 부모님이 살아계신 분이 계시다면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그 어떤 연유로 그 어떤 환경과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부모에게 자비를 베푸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지금은 전화를 하고 싶어도 이제 요양원에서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에 더욱 제가 안타깝습니다. 과거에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통화가 가능했는데 이제는 통화조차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목소리조차도 들을 수 없는 것이 벌써 수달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마음에 부끄럽고 그리고 죄송스럽고 그런 마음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형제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것은 형제와 이웃입니다. 형제와 이웃이 굳이 이야기한다면 어떤 관계입니까? 수평적인 관계거든요. 수평적으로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사랑의 방법 어떻게 다가가겠습니까? 그것은 화목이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할 수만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평화하라. 그렇게 로마서 12장 18절인가요? 그렇게 소개하고 있거든요. 할 수만 있으면은 어떻게 해요? 평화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그게 뭡니까? 할 수만 있다면 자비하라는 것입니다. 평화는 자비를 통하지 아니하고는 평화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자비를 베풀어야 평화가 있는 것이지. 평화가 우리에게 소유될 수 있는 것은 가만히 있어서 평화가 소유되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자비의 길목에서 들어서서 이 자비의 길을 걸어가면서 주변의 사람들과 바라볼 때에 그때 비로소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을 바라보면서 평화를 선포하고 그 평화의 관계를 유지하려고 몸부림을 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뭔가? 자비를 베푸는 것이다. 자비를 베푸는 것이다. 그래서 이 자비 속에는 이 평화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누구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가? 그 자비의 대상은 불쌍한 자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굳이 우리가 생각하자면 불쌍한 자들이 누구인가? 우리보다 좀 못한 자들. 물론 수직 상하관계의 그런 의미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들보다 좀 낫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보다도 좀 못한 사람들이 참 많아요. 주변을 돌아보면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연약하고 누군가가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논리는 그런 사람을 대부분 다 무시합니다. 내가 너보다 좀 나은데, 내가 너보다 좀 많은 것을 배웠는데, 가졌는데, 내가 너보다도 좀 지적인 면에서 뛰어났는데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그들을 무시하기 십상입니다. 오히려 멸시합니다. 그리고 조금 정신적으로 모자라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을 주로 합니까? 모자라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주로 아이고 불쌍하다, 그런 생각만 가지고 뭔가 그들에게 무시하는 그러한 자세들, 그러한 생각들, 그것이 바로 오늘 세상의 풍조가 아닙니까? 그런데 자비의 이 성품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오히려 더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 자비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도 하나님이 자비로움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하나님은 바로 그런 자들을 자비를 베풀었던 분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상적으로 모든 인간이 살아가야 될 평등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그런데 그 평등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부족한 부분을 조금 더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것을 채워가면서 평등을 유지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게 합력이라는 단어입니다. 합력이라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합력이라는 단어는 좀 힘이 있는 사람이 부족한 것을 같이 도와서 둥글게 만들어라. 반쪽밖에 되지 않는 원이 있다면, 3분의 1밖에 되지 않는 원이 있다면, 그 3분의 1밖에 되지 않는 그 원을 3분의 2가 되는 원으로 채워서 둥근 원으로 만들어서 굴러가는 것, 이게 합력하는 것입니다. 이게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에게 우월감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똑같이 정상적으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굴러가게 만들어주라. 함께 같이 굴러가자. 일어나 함께 가자. 오늘 금년 한 해에 우리 교회의 표가 아닙니까? 일어나 함께 가자. 그들의 손을 잡고 함께 일어나 갈 수 있는 그런 자세, 그게 바로 자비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문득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얼굴이 있습니까? 문득 여러분의 생각 속에 연약하게 느껴지는 그러한 분이 계십니까? 그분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생각하다면 오늘 그 말씀을 적용하여서 자비를 한번 베풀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입니다. 누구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가? 원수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인간은 최초로 인간이 만들어질 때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랑의 존재로 대상으로 만들어졌어요. 그 사랑의 대상으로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사단 마귀를 통하여 꾀임을 받고 유혹을 받아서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 됩니까? 사랑의 대상이 원수의 대상이 된 거예요. 그러나 그 원수의 대상을 하나님이 방치하지 않았습니다. 버려버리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서 그 원수를 사랑하게 만들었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피를 흘리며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단어가 바로 구속이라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힘입고서 그 사랑만 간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원수에게 사랑을 베풀라는 것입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기도하고 사랑을 베풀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어제 말씀을 나눴죠. 반드시 희생이 따른다. 희생 없는 사랑은 진실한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사랑이에요. 짐승적인 사랑도 동물도 희생할 줄 아는 사랑, 동물보다도 못한 그런 사랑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마땅히 해야 될 사랑이 아니라 원수조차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사랑이라는 전제 조건으로 출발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사랑이라는 전제 조건으로 그 목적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중심에는 사랑을 배제하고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중심에 그 사랑의 어떤 것들도 살아가는 의미가 그 속에 부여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자비하라고 명령하신 그 이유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그 온전의 그 길목에 들어서는 것은 필연적으로 이 자비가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단어가 필연적으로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삶의 근거를 사랑으로 삼아야 합니다. 지금 그동안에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지금 이 구구절절이 이 평지 설교에서 엄청나게 우리에게 쏟아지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많이 나옵니다. 성경을 보면 붉은색으로 이렇게 주님이 직접 강해 설교한 내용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계속적인 이 사랑과 떼어놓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단어들, 그 속에 우리는 잊어버렸던 사랑들이 다시 회복이 되어서 삶의 근거를 사랑으로 삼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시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